자, 우리 씨엠티엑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씨엠티엑스의 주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21% 진짜 엄청난 이런 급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이제 씨엠티엑스라는 회사가 이렇게 좀 주가가 급락이 나올 만한 이슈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 이렇게 큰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어서 아마 주주님들께서는 좀 많이 멘붕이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러한 주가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선은 이 씨엠티엑스라는 종목이 저는 왜 주가가 하락이 나올 만한 이슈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아시겠지만 이 회사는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 식각 공정에 들어가는 이런 소모품을 생산하는 회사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 소모품을 생산하는 회사들은요, 이제 돈을 꾸준하게 엄청나게 잘 벌거든요. 언제? 슈퍼사이클일 때. 근데 지금 반도체가 아시겠지만 AI 때문에 완전 초슈퍼사이클이 나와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소모품 회사가 여러분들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이거는 이 회사만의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다. 그러면 앞으로 씨엠티엑스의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요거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씨엠티엑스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만의 지금 뭔가 문제가 생겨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걸 이제 방증하듯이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하나도 안 터집니다. 이 말은 즉슨 지금 이 회사에 엄청나게 많은 이런 메이저 매도 물량들이 출회가 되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그리고 이제 씨엠티엑스라는 회사에 들어와주고 있는 이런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일단 기관 투자자들이 어제는 매수를 했지만 오늘은 일단 시장이 하락함에 따라서 약간 로스 컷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는 것 뿐이고, 뭐 엄청나게 지금 뭐 특별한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 씨엠티엑스가 지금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시장의 상황 때문이다 정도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시장의 상황이 어떤데요? 라고 하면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간밤에 엔비디아가 주가가 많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쵸? 장 초반에 5%로 시작을 했다가 하락으로 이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지금 최근에 시장은요, 엔비디아가 전 세계 시장을 주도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엔비디아가 주가가 올라가면 다 같이 올라가고 엔비디아 주가 떨어지면 다 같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 엔비디아가 주가가 하락이 나왔던 게 너무나도 어이가 없는 거예요. 왜? 3분기 실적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또 사상 최대치가 나왔고요. 요번에 이제 곧 있을 4분기의 실적 또한 사상 최대치가 나올 것이다라는 각 증권가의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자, 그러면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우리는 5천억 달러 규모의 지금 GPU 주문을 받아놨다라고 했는데, 이게 한국 돈으로 따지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700조가 넘는 금액이잖아요. 그러니까 700조가 넘는 금액의 GPU를 지금 주문을 미리 받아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요, 여기에서만 따져봐도 벌써 엔비디아가 영업이익이 얼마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영업이익률이 한 50%가 되니까 350조 이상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얼마 전에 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게다가 엔비디아에 대해 너네 이제 아랍에미리트에도 GPU 팔아도 돼 라고 이제 이렇게 딱 허가를 내려버리니까 이거 뭐 엔비디아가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천장이 계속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당연히 이 회사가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건데 그럼 주가가 당연히 더 올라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다 반영을 시키지 않고 요번에 엔비디아의 매출 채권이 있다라는 이런 이슈로 지금 주가를 하락을 시키고 있고요. 10년물 국채금리가 갑자기 올랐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주가를 하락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첫 번째로는 지금 10년물 국채금리가 예전에 4.5까지 올라갔을 때 올해도 이제 4.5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었죠. 보시게 되면은 그쵸. 올해 7월에 4.5를 지금 넘네 만에 했었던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2025년 7월 14일에. 근데 이때 보시면 여러분들 요때 엔비디아의 주가는 더 올랐어요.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4.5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었을 때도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라갔는데 지금은 기껏해야 4%인데 근데 이걸로 가지고 엔비디아의 주가를 떨어뜨린다? 일단은 시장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한 핑계를 찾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출 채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매출 채권은 이거예요. 이제 기업이 고객에게 상품이나 서비스를 외상으로 판매하고 아직 받지 못한 대금을 받을 권리. 그러니까 물건을 판매했는데 돈을 아직 못 받았다 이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기 매출액이 사상 최대치가 나왔네. 그럼 이 돈을 나중에 더 받으면은 나중에 나오는 매출액은 더 크게 나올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매출 채권이 없는 회사는요 전 세계에 거의 없어요. 매출 채권이 없이 여러분들 계속해서 영업을 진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 채권이 있다라는 것만으로 이제 엔비디아의 주가를 하락을 시키는 거는 너무나도 억지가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시장을 조성하는 마켓 메이커들이 우선 엔비디아의 물량을 빨리빨리 매도를 해서 팔아치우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락하는 데에 대한 이런 핑계거리를 찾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이게 어느 정도 해프닝인 거고, 이 해프닝이 끝나게 되면요 엔비디아의 주가는 또다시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엔비디아가 여러분들 어찌됐든 요 AI라는 이런 하나의 메가 섹터의 중심에 있어서 움직이는 상황에 어쨌든 반도체 회사들도 지금 AI 때문에 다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엔비디아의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씨엠티엑스의 주가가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올라가죠. 게다가 씨엠티엑스라는 회사는 진짜 너무나도 여러분들 억울한 게 뭐냐면 이 회사 이제 여러분들 올해 2분기에 나와줬던 영업이익이 263억인데 이게 얼마나 큰 수치냐면은 작년 1년 내내 벌었었던 영업이익이 236억이거든요. 이거를 벌써 2분기 3개월 만에 벌었고 요번에 3분기 실적 나온 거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요번에 3분기 실적 얼마 나왔어요? 163억인가 나왔어요. 보시면은 자 이제 재무제표 들어가서 이 회사의 요번에 3분기 영업이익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154억이 나왔습니다. 작년 얼마? 91억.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야 이거는 지금 씨엠티엑스가 벌써 올해 2분기랑 3분기에 벌었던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400억인데 그럼 올해 1년 동안 벌 수 있는 영업이익을 진짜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아도 700억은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1조 4천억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9,500억까지 떨어졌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해프닝이 끝나면서 다시 한번 시장에 반등하고 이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때는요, 적어도 지금 자리에서 50% 이상은 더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가 10만원이니까 15만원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뭐 하셔야 되는 거다? 저점을 잡아놓고 내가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그러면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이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씨엠티엑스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씨엠티엑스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나도 그럼 씨엠티엑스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어요. 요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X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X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씨엠티엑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여러분들 하락에 쫄지 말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씨엠티엑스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11월 21일, 자, 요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참 엔지니어링 여러분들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11월 21일 금요일, 자, 시초가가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자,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요일 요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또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제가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미리 또 매수를 해라 라고 이렇게 시그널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었던 그런 종목이었죠. 자, 이렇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요 텔레그램 방 보시게 되면은 11월 21일 딱 이렇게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분명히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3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저에게 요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에요. 보시면 제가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보시면 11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자, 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때 당시에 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걸 또 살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레이저셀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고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에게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이제 11월 19일, 자, 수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제가 이렇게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조이시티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것도 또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조이시티, 자, 수요일 주가의 흐름이 장 초반에 2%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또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받아가시는 분들께서는요, 요 텔레그램 방에서 정말 꾸준하게 이렇게 받아가시고 수익 보는 이런 매매를 하고 계시는 건데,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왜 말씀을 드릴까요? 자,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께 좀 어떤 식으로 보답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이렇게 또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이렇게 주식에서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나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건데, 지금 같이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방을 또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또 이석진님께서 11시 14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석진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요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럼 나도 진짜 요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 내가 꾸준하게 잘 받아가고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 모든 영상 여러분들 설명하던 부분을 보시면 자, 이렇게 제가 항상 링크를 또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께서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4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딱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